창세기 25장은 야곱과 에서의 대조적인 성격을 생생히 보여줍니다. 에서는 들에서 사냥하는 활력 넘치는 사냥꾼이었고, 야곱은 텐트 안에서 조용히 머무는 신중한 성격이었습니다. 고대 근동 지역에서 장자권은 가족 재산의 3분의 2를 상속받는 특권이었는데, 에서는 이를 가볍게 여겼고 야곱은 그 가치를 잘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이 차이는 이후 갈등의 핵심이 됩니다. 창세기 25장 29절 34인 역사적인 장자권 거래 장면을 기록합니다. 사냥에서 지친 에서가 야곱이 준비한 붉은 죽을 보고 내가 죽어가니 장자권이 무슨 소용이냐며 경솔하게 맹세했습니다. 당시 장자권은 단순한 상속권이 아니라 가족의 영적 지도자 역할까지 포함된 신성한 권리였습니다. 야곱은 에서의 허기를 이용해 공식적인 맹세로 장자권을 얻었고, 이는 후에 큰 갈등으로 이어집니다. 창세기 27장은 야곱이 어머니 리브가의 도움으로 아버지 이삭의 축복을 속여 받는 장면입니다. 당시 노년의 맹인 이삭은 에서에게 주려던 특별한 축복이 있었는데, 이는 장자권 이상의 가족 우두머리 지위를 의미했습니다. 리브가는 야곱의 염소 가죽을 붙이고 에서의 옷을 입혀 감각을 속였습니다. 이 속임수는 고대 근동의 축복 문화가 취소 불가능한 법적 효력을 가졌기 때문에 치명적 결과를 낳았습니다. 창세기 27장 41은 에서가 속임수를 알고 아버지의 상복 기간이 끝나면 야곱을 죽이겠다고 분노하는 장면입니다. 당시 형제 살해 위협은 중대한 사건이었고, 리브가는 야곱을 하란의 친척들에게 피신시켰습니다. 이 갈등은 20년간의 이별을 초래했지만 후에 창세기 33장에서 화해의 모범을 보이게 됩니다. 이 사건은 고대 가족법과 유목민 사회의 갈등 해결 방식을 이해하는 중요한 사례입니다.